안녕하세요. 행복한 시니어입니다. 요즘 콩팥 기능이 좋지 않아서 병원을 찾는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래전의 일이지만 저도 콩팥에 결석이 생겨서 치료받았었던 기억이 되살아나네요. 그때는 이십 대 아주 젊은 나이였는데 소변색이 빨개서 병원을 찾았더니 결석이라고 해서 정말 놀랐었고, 다행히 약도 먹으면서 의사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생활습관과 식이요법을 통해 완치되었습니다. 지금 제 주변에도 신장이 좋지 않아서 고통을 겪는 분들이 몇몇 계시는데요. 국민건강영양조사에서 발표한 것에 따르면 십 년 사이 병원을 찾는 분들이 두 배 이상 급증하고 있고, 특히 칠십 세 이상 고령자는 유병률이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치로 네 명 중 한 명이 만성적인 콩팥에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신장은 우리의 몸에서 혈액 속에 여러 성분을 걸러서 소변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중 무기물은 많은 양이 재흡수되지만 일부는 소변으로 배출되는데, 배출되어야 하는 무기물이 어떤 조건 때문에 응고되어 굳어버리면 결석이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결석은 작은 것은 대부분 소변을 통해 배출되지만 그렇지 못한 커다란 결석은 수뇨관을 막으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킵니다. 콩팥에 문제가 생겨 진행 정도가 심해지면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워 혈액투석이나 신장이식을 받아야 할 수도 있죠. 모든 질병의 대부분이 그렇듯이 잘못된 식생활이나 생활습관이 발병의 위험이 되는 것이 사실이고요. 콩팥 결석도 잘못된 식생활에서 문제가 발생하기 쉬운데요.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평소에 조리해서 먹는 음식에 대한 정보를 잘 알고 먹는 것이 도움이 될 듯합니다. 우리의 식탁에서 매번 빼놓을 수 없는 음식이 있죠. 바로 국이나 찌개인데요. 저도 여러 종류의 국이나 찌개를 즐겨 먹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평소에 정말 자주 먹고 몸에 좋다고 즐겨 먹는 식재료에 콩팥 결석을 잘 일으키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많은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먹는 음식에 어떤 성분이 콩팥에 결석을 만들게 하는지 알아볼게요. 바로 옥살산이라는 성분인데요. 옥살산은 주로 식물성 음식에서 발견되는 유기화합물로 많이 섭취할 경우 신장 결석을 일으킨다고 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자주 먹고 있는 옥살산을 많이 함유한 식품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데쳐서 나물로 만들어 먹어도 맛있고 된장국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는 식재료죠. 이 시금치가 결석을 잘 일으킨다는 것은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하지만 어떻게 해서 먹어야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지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선 시금치를 안전하게 드시려면 시금치를 씻는 물에 최소 삼십 분 이상 담가 놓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시금치의 옥살산 성분이 물에 녹아나가게 되어 옥살산 성분의 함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담갔던 물은 버리시고 시금치를 깨끗하게 여러 번 씻은 후 다시 삶거나 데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시금치를 삶거나 데칠 때에도 옥살산이 물에 녹아 나오게 되는데 이 삶은 물도 아까워하지 마시고 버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시금치를 깨끗하게 씻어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많은 양의 옥살산이 감소해 우리가 조금이라도 마음 놓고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됩니다. 시금치를 된장국에 넣어서 먹는 경우도 많이 있죠. 이럴 때는 앞에서 말씀드린 씻는 과정을 잘 거치신 후에 살짝이라도 데쳐서 국에 넣게 되면 시금치의 옥살산 성분을 많이 감소시키면서 맛있게 드실 수 있답니다. 사실 이 글을 쓰면서 도대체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뭐지 하고 저 스스로도 의문을 가지게 되는데요. 사실 시금치는 몸에 좋다고 해서 시금치를 주재료로 하여 다른 야채와 과일들을 넣고 시금치 스무디를 해먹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시금치의 옥살산이 우리 몸에 있는 칼슘과 결합해서 신장 결석이 생길 위험이 있다고 알려지면서 기피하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금치가 신장에 좋지 않다는 말은 신장 기능이 저하된 환자들의 신장 기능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권고된 사항이라고 해요. 그렇다면 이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시금치에만 들어있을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채소 중에 옥살산이 많은 채소는 근대나 비트 잎 등이랍니다. 그렇다고 이 세 가지 채소를 전혀 안 먹고 살 수는 없죠. 옥살산이 상대적으로 적은 채소를 살펴보면 우리가 자주 먹는 적상추나 청상추, 그리고 겨자잎이나 브로콜리 등이 있는데 예를 들어 한 사람이 하루에 이백 밀리리터 정도의 컵에 들어가는 채소를 먹는다고 하면 시금치 한 가지만을 먹는 것보다는 다양한 채소를 섞어서 먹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신장 결석을 일으키는 옥살산은 견과류나 야채, 곡물 등 대부분의 식물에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옥살산이 우리의 몸에 흡수되면 대부분이 몸에서 소변으로 배출되는데 어떤 사람은 몸속에 들어있는 칼슘과 결합해서 신장 결석을 일으키게 된다고 합니다. 옥살산이 모든 사람에게 그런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고 식물에 들어있는 옥살산을 소화기를 통해서 더 잘 흡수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요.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식생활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신장 결석을 예방하기 위한 습관 관리도 중요하기도 합니다. 생활 습관을 교정하여 위험 요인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생활 습관 관리 중 첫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수분 섭취를 잘하게 되면 이에 따라 소변을 많이 보게 되면서 만들어진 결석이 소변으로 빠지거나 결석 형성이 예방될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물 섭취량을 측정하기 어렵다면 소변을 볼 때 짙은 소변은 농축된 것으로 수분을 충분하게 섭취하지 않았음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좀 더 물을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는 구연산이 함유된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구연산은 결석 형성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소변 내 구연산 농도가 낮으면 결석이 잘 생긴다고 합니다. 구연산은 레몬이나 오렌지 등 신맛이 나는 과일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레몬 주스나 오렌지 주스 등을 자주 마시면 우리 몸속에서도 구연산이 증가하게 되어 이 성분이 결석의 생성을 예방하는 것에 도움을 줍니다. 육류는 소변 내 칼슘, 수산, 요산을 증가시키고 구연산의 생성을 억제하므로 섭취를 자제해야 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신장 결석을 유발하는 음식들을 피하는 것인데요. 칼슘 결석을 유발하는 가장 흔한 음식물은 칼슘과 결합하여 결석을 생성하는 수산이 풍부한 음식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음식물은 시금치, 콩, 케일, 대황, 아몬드 등이 있는데 이러한 음식물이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졌지만 신장 결석을 가진 가족이 있거나 본인이 신장 결석을 앓은 적이 있다면 잘 고려해서 선택하셔야겠습니다. 네 번째는 칼슘 섭취 늘리기입니다. 칼슘이 많은 음식 때문에 결석이 더 자주 생기는 것이 아니랍니다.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이 칼슘이 우리 몸의 장에서 결석을 만드는 수산과 결합하여 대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신장 결석이 예방된다고 하는데요. 신장 결석 예방을 위해서는 칼슘 섭취를 늘리되 과다 섭취는 삼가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시금치와 신장 결석을 일으키는 옥살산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우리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행복한 시니어는 여러분들께 더욱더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